아침엔 안 보이네. 다정아, 아이고 저기 온다. 다정이 오니? 아이고 시베리아 호랭이. <laughs> 아이고 이쁘라 다정이. 아이고 이쁘라 다정이. 그래. 아이고 우리 다정이 오니? 어, 왔어 다정이? 아이고 이쁘라 우리 다정이. <laughs> 아이고 이쁘다. 어, 마마 먹자. 응, 마마 먹자. 배고프. 아이고 이쁘라 우리 다정이. 응, 털 깨끗하다. 젖지도 않고. 응, 내려가기 전에 우리 다정이 얼굴 좀 보자. 어디로 갈래? 다 먹었어 이제. 아이고 이쁘라 우리 다정이. 아이고 이쁘라 우리 다정이. 위로 올라갈래? 오래간만에 위로 올라가네. 아이고 이쁘라 우리 다정이. 나중에 또 만나자 봐. 어, 다정아. <laughs> 아이고 이쁘라. 어디로 갈래? 저 밑으로 가. 그래.